레오빈스, 조이파티, HK.SELL 전자초를 비교 분석합니다. LED 캔들의 다양한 매력을 파헤치며 꿀조합을 찾아보는 리뷰입니다. 5위입니다. 레드 색상의 레오빈스 LED 양초 캔들 세트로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 건전지로 작동하여 안전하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6,900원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아로마 오일의 향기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핫핑크 유리병 케이스. 예쁜 디자인으로 소중한 오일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인테리어 효과까지 더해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조이파티 흔들리는 LED 슬림 캔들 아이보리 20cm는 은은한 분위기를 선사합니다. 9,500원으로 특별한 공간을 연출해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더해보세요. 2위입니다. 은은한 7색 LED 조명이 아름다운 연꽃 램프. 부처님께 경건한 마음을 담아 밝히는 LED 연등입니다. 골드 빛깔의 우아한 디자인으로 공간의 평화로운 분위기를 더해보세요. USB 연결로 간편하게 사용 가능하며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은은한 전구색 불빛이 매력적인 HK.SELL USB 충전식 흔들리는 전자촛불 6P 세트. 안전하고 간편하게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특별한 LED